자, 안녕하세요. 키다리 형입니다. 현재 시각 아홉 시 이십칠 분이고요. 오늘은 목요일. 아, 오늘 오후에 미국으로 출국하는 날입니다. 이렇게 일단은 회사에 출근을 해서 업무를 좀 보고요. 그리고 운동도 좀 하고, 그리고 오후 여섯 시까지 공항에 도착한 후에 여덟 시에 비행기로 미국으로 갑니다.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, 오늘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만약에 비면은 손님 이쪽에 한 줄에 한 자리씩 앉으셔도 돼요, 손님.
음,
누워 가셔도 돼요. <laughs>
이제 공항 라운지에 도착을 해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아, 굉장히 먹을 게 많았는데 그냥 간단하게 갖고 왔습니다. 이렇게 뭐 꿔바로, 샌드위치, 파스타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비행기에서 첫 번째 끼니입니다. 자, 흰쌀밥, 소불고기, 쌈에다가 그리고 송편, 그리고 이 김치, 된장국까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기내에서 두 번째 식사입니다. 김치볶음밥, 그리고 빵이랑 요 파스타, 케이크까지 해서 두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유니세프 모금 봉투를 들고 지나갈 때 기부하겠다는 뜻만 밝혀주십시오.
자, 안녕하세요. 키다리 형입니다. 지금 현재 기내에 있고요.
어떤 화폐라도 좋고 단 얼마라도 상관없습니다.
현재 몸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유니세프는 여러분의 소중한 기부금으로 어린이에 쓸 수 있습니다.
자,
십 달러면 열세 명의 어린이에게 홍역 예방접종이 가능합니다.
여러분도 이 아름다운 모금운동에 동참해 주십시오. 작은 관심이 모여서
땅을 막 쓰는 것 같아.
자, 여기가 저희가 묵을 호텔입니다. 벌써 들어와서 많이 어질러져 있어요. 피곤해서 짐을 얼른 풀고 샤워하고 나왔고요. 아마 바로 저녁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녁 식사할 때 뵙도록 할게요. 휴. 참 근데 형광등이 없어요. 음, 불편해. <laughs> 멕시칸.
쭉쭉 나오는 거야.
이게 에피타이저라고요? 자, 첫 번째 에피타이저.
이거 이거는 뭐예요? 이, 아, 그 spicy.
뭐야, 소리 봐.
예.
와, 진짜 환상이다, 환상.
싱가포르는 아니었지. 그러면 다 모르네. 나만 아네.
이따 이따가 이제 프로틴 커피 cold brew. 와, 있어 있어.